자, 세 번째 동작은 저희 T-balance 동작을 진행을 해볼 거예요. 골반 넓이 십일자 정렬 서주시고 왼쪽 다리 뒤로 보내서 런지 자세. 이 상태에서 오른쪽 고관절 접어주면서 머리끝부터 왼쪽 발가락 끝선까지 알파벳 T자 모양을 만들고 버텨주시면 돼요. 천천히 왼다리 내리시면서 돌아왔다가 다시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상체 숙여내고 왼쪽 다리 발끝 포인해서 보내주세요. 아이고, <laughs> 그대로 제자리. 한 발석이기 때문에 중심 잘 잡아주셔야 돼요. 얘기하려고 하면서 하니까 되게 힘든데? <laughs> 다시 한 번 더. 이때 오른쪽 엄지발가락이 들리면서 발목 다치지 않도록 버텨주시고 천천히 호흡 마시면서 돌아오고 발끝 포인하면서 한 번 더 가볼게요. 어, 다시 호흡 천천히 마시면서 제자리. 어떤 게 힘드세요, 길령씨?
중심 잡기도 힘들고.
맞아요. 한 발석이기 때문에 조금 중심 잡기가 어려워요. 제가 조금 길령씨 보고 갈게요. 일단은 발 아치가 들리지 않도록 엄지발가락 꾹 오른 무릎은 살짝 접어주면서 대퇴 힘으로 발바닥을 눌러주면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상체 숙이고 왼쪽 발끝 포인을 만들었을 때, 그렇죠. 여기서 오리궁뎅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골반 중립 맞추고 버티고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세요. 그렇죠. 한 번 더 반복해 볼 거예요. 상체 숙여주시면서 후, 이때 상체 각은 구십 도 정도로 유지해 주시고요. 왼쪽 골반이 들리지 않도록 힙 힌지를 살짝 접어주세요. 그렇죠. 천천히 상체 올라오고 하체 내려갈게요. 잠깐 유지. 어.
연수 씨, 저 오늘 업로드 가능할까요?
음. 아, 이 상태면 약간 지금 좀 힘들어. 어. 조금 더 분발을 해주셔야 돼요. 인싸되기 힘들거든요.
네, 아, 장난이 아닌데요?
어. 조금만 더 연습을 해볼게요. 어.
네.
자, 업로드 해야 되잖아, 오늘.
네, 오늘 꼭 할 거예요.
열심히 하셔야 돼요. 네. <laughs> 의지가. <laughs> 자, 다시 한 번만 더 진행해 볼게요.
불타올라요. 네.
오른쪽 다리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오른 다리 꾹. 이때 골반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양손 골반, 오른 무릎 접고 상체 먼저 내려가고 중심 잡아낸 상태에서 왼쪽 발끝 포인하면서 들어주세요. 그렇죠. 엄지발가락 들리지 않도록 꾹 라인 눌러주시고 왼쪽 발끝 포인한 상태에서 유지하면서 기다렸다가 천천히 상하체 밸런스 유지하면서 올라와 주시면 돼요. 어, 괜찮죠?
네, 훨씬 나아진 것 같아요.
하신 거 맞아요?
네.
<laughs> 괜찮죠?
<laughs> 네.
어. 자, 이렇게 저희 세 번째 동작 한번 마무리해 볼게요.